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의 부자 프로젝트 카이로스 일오삼의 박진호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내용은 잠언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성경적 재정관리에 관하여 참 관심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바로 경제적 자유를 향한 도전의 길을 떠나는 여러분에게 가장 기초가 되는 마음 자세에 관한 비밀을 이 말씀이 알려줍니다. 잠언 십일 장 십사 절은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바로 잠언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니 지략이 있으면 평안을 누린다고 또한 강조하지요. 한글은 지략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영어 원문에는 지략이라는 단어를 counsel, 즉 조언자, 상담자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하거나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할 때 적절한 조언과 안내를 해줄 사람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시도하는 그 일의 성패를 좌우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의 정보기관 모사드는 천구백사십구 년 설립 이래 전 세계에서 그 위용을 떨치고 있습니다. 바로 모사드의 모토에 해당되는 말씀이 바로 오늘 저와 함께 나누는 잠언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성경적인 재정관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위의 신앙 안에서 경제와 금융에 대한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과연 몇 분이나 있습니까? 그리고 그러다 보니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래야 너무나 형편없는데 어디서부터 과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의 현실을 돌아보면 정신이 번쩍 듭니다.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도 이 진리를 호세아 사 장 육 절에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말씀을 거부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한다는 심판의 내용이지요. 이뿐만 아니라 이들은 지식이 없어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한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처럼 세계는 하나의 거대한 경제 공동체로 함께 움직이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빠르게 움직이는 이때에 여러분의 경제 금융에 대한 지식은 어떤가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확실하고 복잡한 경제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금융에 대한 지식 수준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만약에 호세 선지자가 오늘날 여러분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어떤 점, 점수를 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부모님들도 또한 우리의 선생님들도 이런 경제에 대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 우리에게 가르치지 못하는 것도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아침마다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통독하면서 그때그때마다 메모해 놓은 내용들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성경 육십육 권은 절, 전 인류를 향한 구원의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느헤미야서를 읽는 분들은 최고의 리더십 교과서라고 극찬을 하지요. 또한 세계적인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은 성경을 상상력의 교과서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저는 성경 육십육 권을 최고의 경제 금융의 교과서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성경의 부자 프로젝트 경제 금융 교육을 함께 떠나보시죠. 오늘은 모사드의 전략에 대해서 잠언 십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음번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